아침 일찍 일어나 조깅, 저녁 6시로 가끔씩 이제부터 달라질래. 새로운 내 모습을 보여줄래. 처음으로 길어본 손톱 외출할 때 금노 하이 그대 위해 나 변할 거야. 정상인 예쁜 연인으로 어린애처럼 태어난 그대가 미워. 그대가 오래 살리라. 어릴 적 내 모습 이제 지울 수 없나요? 나도 남자랍니다. 그대 곁에 있을 때면 부드럽고 약해지는 마음 누구를 사랑한다면 누구잖아. 나 꼭 가고 싶어 그대의 마음 너무 크게 다시 가지 마요. 멀리서 자지 말아줘. 그 사랑은 바로 나. 들어가지 알지 돌아질 때 눈웃음 애교 좋은 거야 살 거야. 그대 나의 연이 된다면 어린애처럼 언제나 갈게. 그대가 어디서리라 해도 어릴 적 내 모습 이제 지울 수 없나요? 나도 남자랍니다. 그대 곁에 있을 때면 부드럽고 약해지는 마음 누구를 사랑한다면 다 그렇잖아. 꼭 갖고 싶어 그대의 마음 내가 그게 다시 봐요. 멀리서 자지 말아줘. 그대 사랑은 바로 나.
힘이 들 때면 그리고 싶은 사람 내게는 그대뿐인걸. 내가 잘못해도 그대 내 편 돼줄 거죠. 나도 그대 사랑합니다. 그대 저 위로 하늘만큼 너무 너를 애태우지 말고 피어나 그대 자리로 빨리 돌아와. 난 말하고 싶어 참 오랫동안 숨겨놔 나의 비밀 너를 하루씩 꺼내 말을 전할게. I love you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